파인텍입니다. 이전에 폴더블 폰으로 분류를 해놨었는데 다른 흐름을 보여줬네요. 공시를 봐보면 사업의 내용에 디스플레이 부분 산업이 가장 먼저 나오는 것으로 보아 디스플레이를 중점적으로 다루는 기업임을 알 수 있습니다. 보면은 flexible OLED가 나와서 직접적으로 나와 있네요. 폴더블. 그래서 최근 스마트폰의 트렌드, 이게 사업 분기보고서에 나와 있는 것으로 분명히 폴더블 테마주였습니다. 하락 이유 찾아보기 전에 1월 11일 좀 웃긴 상황이 있었는데 상한가를 한번 쳤었죠. 그리고 급락했는데 그 이유가 11일이죠. 스타플렉스 자회사 파인텍 노조가 노사협상 완료했다. 그런데 다른 회사가 오른 거죠. 그래서 다른 파인텍인데 상장회사 파인텍이 상한가를 간 거죠. 잘못 알고 이랬던 적이 있었고, 그러면은 이제 2월 15일 왜 하락했냐면은 대규모 유상증자 소식이 있었답니다. 그래서 374억. 그래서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했는데, 유상증자의 경우 제3자 배정은 다른 돈 많은 어떤 이제 투자 주체가 들어오는 그런 제3자 배정은 좀 호재로 작용하는데, 주주 배정은 악재입니다. 거의 공식이죠. 그래서 마이너스 27%로 분봉을 좀 보면은 이때도 매매 기회가 있긴 했네요. 근데 하한가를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좀 불안했을 것 같은데, 투자 주체 보면은 외국인이 샀죠. 폴더블 테마주였으니까 외국인이 계속 들어왔던 거는 이해가 되고요. 근데 이제 유상증자 때문에 폭탄 맞은 거죠. 아무튼.